또 새로운 이천십일 년 준비를 위해서 총회를 다녀왔는데 어, 간 곳이 제주도였습니다. 제주도 사삼 항쟁 어, 순례지와 또 강정마을, 여러분들 잘 아시죠? 미군기지가 들어온다는 해군기지, 그리고 결국에는 그 해군기지는 미군기지로 가기 위한 어떤 전초라는 것이죠. 그곳에 다녀왔습니다. 뭐 마음 편한 여행, 또 그런 풍광을 즐기면서 즐겁게 바라볼 수 없는 여행이었습니다. 사삼 항쟁, 솔직히 말하면 역사책으로는 읽었지만 그 속 내용이 어떠한 것인지 잘 몰랐는데, 그 위령탑, 위령 기념탑에 들어갔을 때 각 고을마다 마을마다 그 돌아가신 분들 위패 이름이 새겨진 걸 보고 가족 중에 한 명씩 다 사삼의 희생자가 있다라는 것이 그 제주도 도민들이 갖고 있는 역사적 상처인 것입니다. 여전히 그런 어떤 피의식과 또 상처는 씻기지 않고 계속 진행되고 있고, 그것의 결과물이 지금 강정마을을 둘러싼 여러 가지 분열과 갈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참 우리나라는 외세의 침입도 많이 받았지만 참 힘든 시기를 많이 거쳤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은 기쁜 마음으로 다녀온 여행이라기보다는 무거운 마음을 다시 가지고 돌아온 여행이었습니다. 뭐 세상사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여기저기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일들, 그중에 대표적인 비정규직 문제, 거기다가 우리 바로 목전에서 벌어지고 있는 GM대우 사측의 오만불손한 태도와 이 비정규직 지회 동지들의 힘겨운 싸움, 어디서 희망을 찾고 어디서 신뢰를 가지고 또 무엇으로 우린 이천십일 년을 견뎌 나갈 힘이 있을까라고 질문해 봅니다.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까 싶습니다. 요즘에 제가 재밌게 읽는 책 중에 하나가 프리모 레비라는 이탈리아 유대, 유대계 이태리인이 쓴 책입니다. 제목은 이것이 인간인가라는 책입니다. 근데 이것이 인간인가라는 책의 내용은 프리모 레비, 이 유대인이 이탈리아에 정착해서 대대로 살기 시작한 지 굉장히 오래된 이 프리모 레비라는 사람이 어느 날 이 차 세계대전의 끝물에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끌려갔다가 독일의 패전으로 간신히 수용소의 가스실에서 죽는 그런 어떤 위기를 모면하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.
그 사람은 작가도 아니었고 실제로 자신이 경험한 바를 담담하게 적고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것은 그 내용들을 읽으면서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 비, 저, 그 잔인하고 정말 이렇게 참혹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우리는 역사 속에 깊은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. 인간이 인간에게 어찌 생명을 앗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, 또 인간이 인간을 어떻게 죽이고, 또 인간이 인간을 불평등하게 대접하고 차별할 수 있는지, 어디서 희망을 찾아야 될지 아마 그 작가도 그런 마음으로 그 글을 썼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 작가는 현장을 보아온 사람으로서 역시나 또 답도 갖고 있었습니다. 아우슈비츠 수용소 막사 안에서 이루어졌던 여러 가지 사건들을 기술하면서 그 안에서 발견했던 인간에 대한 연민에 대해서 쓰고 있습니다. 이 작가는 이 잔인한 인간을, 인간의 본성을 발견했던, 하나도 남김없이 인간이 얼마큼 잔인하다라는 것을 몸소 체험한 이 작가는 인간은 비참한 존재이다, 혹은 인간은 짐승이다, 아니 인간은 짐승보다 더 잔인한 것이다 라고 단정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이것이 인간인가라는 물음표로 뭉뚱그려서 표현한 이유는 여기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십이월 삼십일일 날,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곳에서 송년회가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다 왔다 가셨죠? 예? 안 오셨습니까? 소주가 그냥 넘어가십니까? 목구멍으로? 저는 에, 너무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 소주 약속을 깨고 이곳에 왔습니다. 뭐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그 마음이었습니다. 너무 미안하다. 하하대고 호호대면서 소주 한 잔 기울일 수 없는 게 이 시절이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저는 GM대우 이곳에서 송년회를 맞아야겠다라고 왔습니다. 마음은 그렇지만 굉장히 무거웠습니다. 아, 어떻게 연말을 여기서 칙칙한 이런 분위기에서 칙칙한 신현창 지회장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꼭 지내야 돼만 하는가라는 비참한 생각과 함께 이천십일 년을 나를 살게 하는 화두는 무엇일까라고 또 고민했습니다.
그러다가 아이러니하게 작년에 생각이 났습니다. 아니, 정확히는 재작년이죠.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생각났습니다. 저는 그때 용산 참사 현장에서 있었습니다. 막 타결된 상태라 GM대우 송년회와는 분위기가 다른, 좀 마치 잔치집 분위기 같긴 했지만 그 현장에서 불타버린 망루 아래서 이천구 년을 마감했습니다. 이 두 망루, 하나는 죽은 자들의 망루고 또 하나의 망루, 성어인 이준삼 동지가 팔을 치켜 올리면서 서 있는 저 아치 위는 산자들의 망루라는 것 외에는 저에게 송년회는 똑같은 장면이었습니다. 해도 해도 너무한다. 나는 이천십일 년을 살아갈, 이천십일 년의 삶의 고단함을 견뎌낼 희망과 이유를 과연 찾을 수 있을까 질문해 보았습니다. 근데 그 질문은 동일하게 그 처참한 현장이었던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용산 참사 현장에서도 던졌던 질문입니다. 하지만 속내를 들여다보면 죽은 자들의 망루였던 용산 참사 현장 그 망루 아래서 일 년간의 삶을 뒤돌아본다면 참 재미있었습니다. 슬픔이 가득해야 될 것 같은 그 자리에 사람들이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고 밥을 지어 먹고, 저 템푸라는 너무 짜네, 저 찌개는 누가 끓였는데 아주 맛있다는 둥, 누가 쌀까마니를 들고 왔다라는 둥, 울기도 같이 울고 웃기도 함께 웃었던 망루 아래서의 사람들, 산자들의 일상이었습니다. 송년회를 보내면서 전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이라는 그 시간을 넘기면서 GM대우 비정규직 농성장에서 발견했던 것도 바로 산자들이 일궈야 될 우리들만의 신뢰와 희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념보다 강한 것, 칼보다 강한 것, 이 세상을 다 집어삼킬 것보다 더 강한 자본, 이 모든 것보다 더욱더 강하고 우리들의 진정한 힘은 인간에 대한 연민입니다. 그것이 우리를 지키고 그것이 우리를 인간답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.
인간, 이것이 인간인가라는 프리모 레비라는 작가가 한 그 이야기의 속내는 인간은 비참한 동시에 인간은 한없이 불쌍한 존재이고 인간은 한없이 위대한 존재이다. 왜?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, 인간에 대한 연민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이데올로기, 어떤 이념, 어떤 교주, 어떤 신조보다도 강력하고 이 세상 종말까지 이 지구를 멈추지 않게 굴러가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에 대한 연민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그 희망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복음 중에 나병 환자, 병에 걸렸으니 현대의학으로 생각할 땐 결국에는 체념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 병환, 장애에 대해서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이렇게 청합니다. 당신이 하고자 하고자만 한다면 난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이 대답합니다. 그래, 내가 원한다면, 너가 원한다면 나을 것이다 라고 대답하십니다. 결국에 이것이 인간인가 라는 그 질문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병을 끌어안는 것, 병을 앓고 가는 것도 인간이고 또 그 병을 낫게 하는 것, 그것은 결국 인간에 대한 끝없는 신뢰와 연민이라고 생각합니다. 투쟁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. 저는 그저 이 자리에서 또 여기 함께한 저희 신자 여러분들, 수도자 그리고 신부님들의 마음은 그 인간의 연민의 마음 때문에 왔습니다. 우리 서로 지켜야 할 것은, 마지막까지 지켜야 할 것은 다른 것 아무것도 필요 없고 그 단 한 가지, 인간에게 걸 수 있는 신뢰와 연민입니다.